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메친놈입니다. 이번에는 고인물용 영상을 하나 만들어봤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제가 사용할 해방 빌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파격을 워낙에 싫어해서 하드 검마를 무조건 6인팟 딜찍노하는 기준으로 빌드를 짰고 여유롭게 14주차에 해방하는 기준으로 빌드를 만들어봤습니다. 그럼 바로 1주차 빌드를 확인해보겠습니다. 1주차는 포스가 부족하기도 하고 특히 노블이 없는 주차이기 때문에 보스를 굉장히 여유롭게 잡아주는 것으로 빌드를 짜놨습니다. 하스데만 솔격해준 후 나머지 검미솔 보스들은 다 2인격으로 가주시면 되고 하드 지닐라 같은 경우에는 2인격으로 가게 되면 난이도가 급격하게 상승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노멀 지닐라 솔플을 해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어둠의 흔적이 283개가 될 겁니다. 이번에는 2주차 빌드입니다. 2주차의 하드 발레온을 해방퀘를 클리어해주시고 아카이럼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2주차 보스도 굉장히 널널하게 잡았으며 난이도가 어려운 하드 지닐라는 2인격, 컨티 직업들은 솔플하기 힘든 하드 루시드를 2인격으로 잡는 걸로 빌드를 짜봤습니다. 1주차와 마찬가지로 하드 지닐라를 노멀 지닐라로 변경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어둠의 흔적이 675개가 될 거고 발레온 해방퀘를 클리어해주시면 어둠의 흔적 500개가 까여서 175개가 남으실 겁니다. 참고로 제가 만든 빌드는 12월 달에 하드 검마를 잡지 않습니다. 2주차까지 하드 검마를 잡지 않으면 1월달로 넘어가게 되며 이렇게 되면 하드 검마로 어둠의 흔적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날아가는데 제가 이것까지 다 감안해서 빌드를 짜놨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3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3주차부터는 고인물이라면 아마 대부분 레벨 270 이상의 전투력도 3천만 가까이 나오실 테고 이 정도 스펙이면 하드 지닐라는 그야말로 식은 죽 먹기일 겁니다. 또한 컨티 직업도 어센트가 있기 때문에 무리 없이 하드 루시드 솔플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3주차부터 모든 검미솔 하드 보스들을 솔플해주시면 되고 이제부터 매주 어둠의 흔적 470개를 수급할 수 있을 겁니다. 2주차에 남아있던 흔적 175개에서 470개를 더해주면 645개가 되고 여기서 아카이럼 해방퀘를 클리어해주시면 500개가 까여서 145개가 남겠네요. 이제 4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4주차는 마찬가지로 모든 하드 검미솔을 솔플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3주차에 남아있던 흔적 145개에서 흔적 470개가 더해져서 흔적이 총 615개가 될 거고 여기서 매그너스 해방퀘를 클리어해주시면 500개가 까여서 115개가 남을 겁니다. 이제 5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5주차는 모든 하드 검미솔을 솔플해주신 후에 하드 검마 6인격을 가는 걸로 설정했습니다. 아마 본인과 전투력이 비슷한 분들과 파티를 짜주시면 15분 안에 하드 검마를 클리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어둠의 흔적 570개를 획득할 수 있을 거고 전 주차에서 남은 흔적 115개와 이번 주차에서 얻은 570개를 더하면 685개가 됩니다. 참고로 검마 같은 경우에는 1월달 안에만 잡아주시면 되고 꼭 이번 주차에 잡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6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6주차는 모든 하드 검미솔을 솔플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흔적 470개를 얻을 수 있을 거고 이전 주차에까지 누적된 흔적이 685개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번 주차에 얻은 흔적 470개를 더해주시면 총 1155개가 나올 겁니다. 여기서 하드 수 해방패를 클리어해주시면 1155개에서 1000개를 빼 155개가 남겠네요. 이제 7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7주차도 모든 하드 검미솔을 솔플해주세요. 이렇게 모든 하드 검미솔을 잡아주시면 흔적 470개를 얻을 수 있을 거고 여기서 6주차에 누적된 어둠의 흔적 155개를 더해주면 어둠의 흔적 625개가 되겠네요. 이제 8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8주차는 모든 하드 검미솔 보스를 솔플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둠의 흔적 470개를 획득하실 수 있을 거고 여기에 7주차에 누적된 어둠의 흔적 625개를 더해주시면 1095개가 되겠습니다. 또한 여기서 하드 데미안 해방쾌를 클리어해주시면 어둠의 흔적 1000개가 까여서 95개 남습니다. 이제 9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9주차도 모든 하드 검미솔 보스를 클리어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흔적 470개를 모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이전 주차에 누적된 흔적 95개를 더해주면 565개가 되겠네요. 이제 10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10주차는 모든 하드 검미솔 보스들을 솔플해주신 후에 하드 검마 6인팟을 가주세요. 이때쯤이면 전투력이 거의 4천만에 근접하실 거고 비슷한 스펙대 유저분들을 모아 하드 검마 6인팟을 가는 기준으로 12분쯤에 클리어되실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어둠의 흔적을 570개 획득하실 수 있을 거고 이전 주차 누적치인 565개를 여기에 더해주면 1135개가 될 겁니다. 여기다가 하드 윌 해방쾌를 클리어해주시면 어둠의 흔적 135개가 남겠네요. 마찬가지로 하드 검마는 꼭 이번 주차에 클리어할 필요가 없고 2월달 안에만 클리어해주셔도 됩니다. 이제 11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11주차는 하드 검미솔 보스들을 모두 솔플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어둠의 흔적 470개를 획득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걸 이전 주차에서 남은 어둠의 흔적 135개에 더해주시면 누적 어둠의 흔적은 605개가 됩니다. 이제 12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12주차도 모든 하드 검미솔 보스들을 솔플해주시면 되고 어둠의 흔적 470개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걸 이전 주차까지 누적된 어둠의 흔적 605개에 더해주면 1075개가 되고 여기서 하드 루시드 해방쾌를 클리어해주시면 어둠의 흔적이 75개가 남겠네요. 이제 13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13주차도 모든 하드 검미솔 보스들을 솔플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어둠의 흔적은 470개를 획득할 수 있을 거고 12주차에 누적된 흔적 75개에 470개를 더해주면 545개가 되겠네요. 이제 14주차로 넘어가겠습니다. 14주차도 모든 검미솔을 솔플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 기존 누적 흔적 545개에 470개가 더해져 1015개가 됩니다. 이렇게 14주차의 하드 지닐라 해방패를 클리어하여 최종 해방을 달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다시피 해당 빌드는 12월, 3월에 검마를 잡지 않으며 심지어 1, 2월에 잡는 것만은 6인 팟으로 딜찍누를 하기 때문에 약간의 실수가 나오더라도 이걸 커버할 수 있을 겁니다. 저도 1주차의 실수로 해방퀘를 받지 않고 하드 수호를 잡았기 때문에 3월에 추가적으로 6인 딜찍노 검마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고인물용 챌섭 해방 추천 템 세팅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보엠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는 다음과 같이 도전자의 무기에 주stat이 오르는 잡소우를 발라서 사용해 줄 겁니다. 보조는 다음과 같은 수준의 보조를 사용해 줄 것이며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더 높은 수준의 보조를 경매장에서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엠블렘은 3만점 보상인 카레잠을 질러줄 겁니다. 목표 잠재는 다음과 같으며 여기에 챌린저스 명큐를 조금 사용해주게 되겠네요. 참고로 추후에 미트라와 아스트라 보조를 사용할 생각이 있으시다면 엠블렘 대신 블랙 보조의 카레잠을 질러 자신의 운을 시험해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방어구는 도전자 세트를 사용할 예정이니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마 4주차쯤에 19성 이상의 도전자 세트를 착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노멀 세례는 해방 후에 잡을 예정이기 때문에 해방 후에 20성 도전자 셋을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장신구를 보겠습니다. 반지류는 다음과 같이 이벤링 2개의 하버 보상으로 주는 실블링 하나, 시드링을 착용할 겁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하버 보상 실블링 대신 고피아를 착용해줄 수도 있겠지만 굳이 실블링을 바꿔주지 않아도 해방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벨트, 얼짱, 눈장, 귀고리를 보겠습니다. 벨트 같은 경우에는 18성 골클벨을 직작해줄 겁니다. 이번에는 잠재를 띄울 큐브가 넉넉치 않기 때문에 경매장에서 잠재를 구매해줄 거고 현재 첼섭의 열기가 식을 4주차 샤타포스가 끝날 때쯤에 벨트를 구매해줄 겁니다. 에디 같은 경우에는 레어 한 줄급만 사용해줄 예정이고 직접 띄울 겁니다. 얼짱과 눈장은 다음과 같이 하버 장신구 보상을 사용해줄 거고 경우에 따라서 얼짱만 666 혹은 663 응축으로 바꿔줄 예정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건 해방할 때는 굳이 바꿔주지 않을 것 같고 추후에 검마나 이지 칼로스를 도전할 때 영끌용으로 만들어줄 것 같네요. 회수는 본섭 가서 트왈마에 토드한 후에 해줄 예정입니다. 눈장은 하버 장신구에서 바꿔줄 생각이 없습니다. 물론 spec up은 많이 되겠지만 파풀마와 불빛마의 가격이 첼섭에서는 너무 비쌉니다. 귀고리는 다음과 같이 데아시두스링을 착용해줄 겁니다. 회수는 잘 안되겠지만 첼섭에서 저렴하게 spec up을 할 수 있는 방법이 귀고리 쪽에선 데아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잠재는 구매해줄 예정이고 나머지는 직작을 해줄 겁니다. 이번에는 첼섭 명큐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이렇게 가치 없는 템에 첼섭 명큐를 사용하기가 너무 아까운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목걸이 두 부위와 포켓 아이템, 기계심장을 확인해보겠습니다. 일단 하나는 피도미를 착용해줄 겁니다. 피도미는 추온만 적당히 100급으로 띄워서 사용해주다가 리프하고 땅바닥에 버릴 겁니다. 또 하나는 메커네이터 펜던트를 사용해줄 겁니다. 메커네이터도 가치가 매우 낮은 아이템이기에 많이 투자해줄 생각이 없습니다. 다음과 같이 적당한 옵션을 띄워서 사용해주다가 본섭 가면 땅바닥에 버릴 겁니다. 포켓 아이템은 핑크빛 성배를 착용해줄 겁니다. 구보장 세표가 맞추기용이고 많이 투자해줄 생각은 없습니다.
2주차 이후 성배가 많이 싸지면 구매해줄 예정입니다. 기계심장은 페어리아트를 착용해줄 겁니다. 페어리아트는 출석 이벤트 6주차 보상에 있으며 여기에 아즈모스 장큐를 사용해 15%를 띄워줄 예정입니다. 에디는 카에의 잠을 발라줄 예정이고 여기에 에디 1.5줄급 잠재를 띄워줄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다이어 티어, 헥사 2렙까지 떡작 레벨 280 기준 예상 전투력이 4천만 가까이 나오며 이 정도 전투력이면 해방 후 무기 옵션이 어떻게 뜨냐에 따라 이지 칼로스, 검마 솔플 최소컷을 도전해볼만 하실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챌섭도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